안녕하세요. 다해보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야기는 친정 엄마와의 영적대화 상담을 나누셨던 따님과의 상담 사례입니다. 따님은 아픈 엄마에게 차마 병이 위중하시다는 말을 해드릴 수가 없었기 때문에 마지막 인사조차 제대로 못 나누고 어머니를 떠나보낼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미안하고 가슴 아프다고 꼭 전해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친정 엄마 집에서 딸의 애완견을 대신 키워주셨는데 엄마보다 앞서서 떠나간 그 아이와 엄마가 사후세계에서 혹시 만나셨는지 궁금하다고도 하셨습니다. 제가 어머니께 지금 어느 곳에서 누구와 함께 계신지 여쭤보았더니 어머니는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혼자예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가 지금 왜 혼자 계신지를 살펴보았더니 영계에서 마중 나오셨던 먼저 가신 많은 조상들을 만나긴 하셨지만 어머니 스스로가 그분들과 잠시 상봉한 후에 따라가지 않고 혼자 있기를 택하신 걸로 보였습니다. 이번에는 어머니의 유고를 뿌려드린 곳은 마음에 드시는지 마지막에 무서우셨을 텐데 가족들이 아무것도 안 해드려서 서운하지는 않으셨는지, 그리고 따님이 엄마에게 마지막인 걸 말씀을 못 드려서 죄송해 한다고 전해드렸더니 어머니께서는 이렇게 대답해 주셨습니다. 유고를 뿌린 곳은 지금 나한테는 아무 상관없으니 괜찮아. 누구를 원망하거나 서운한 마음 없으니까 그것도 걱정하지 말고 너희들이 잘 살아주는 게 엄마를 위한 거야 하시고는 다시 이야기를 이어가십니다. 내 바램대로 다 되는 줄 알았어요. 무엇 때문에 살아왔고 무엇 때문에 기를 쓰고 살았는데 하시면서 이 생에 대한 아쉽고 허망한 마음을 감추지 못하셨습니다. 다시 일어나고 싶었는데 느낌으로 아무래도 이상하다고 느끼고 있었어요. 어찌 보면 망령이 들거나 더 심하게 아파지기 전에 오는 것도 괜찮겠죠 하시면서 생이 끝나기 얼마 전에 영혼의 상태로 가족들의 이야기를 듣고 당신의 죽음을 짐작하고 있었다고 하셨습니다. 어머니께 마중 나오신 조상님들은 왜 먼저 보내고 혼자 계신지 묻자 말년엔 원도 한도 없이 살아보고 싶었는데 자꾸 아쉬워요. 멋있게 노후를 보내고 싶었어요. 그래도 뭐 아픈 거에 비하면 여기는 천국이죠.
그래도 그곳에 다시 갈 수만 있다면 가고 싶어요. 왜 나한테 이런 일이 하시면서 갑자기 많이 슬퍼하셨습니다. 그리고는 넓은 들판에 차창 밖으로 펼쳐진 풍경들을 기억하시면서 추억에 잠기셨습니다. 어머니의 티 없이 밝게 웃는 모습이 비춰집니다. 그리고 다시 이야기를 하십니다. 내가 많이 슬퍼한다고 하면 우리 애들이 슬퍼하겠지요 하시면서 당신의 깊은 속을 내색하지 않으시려고 애쓰고 계셨습니다. 그리고는 사월이 되면 편안한 곳으로 가볼게요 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지금 계신 곳이 힘들거나 괴로운 곳은 아니지만 이 생에 미련이 많이 남아 인간계에서 멀지 않은 곳에 머물고 계신 것이며 사월이 되면 당신이 갈 수 있는 더 좋은 세상으로 가게 될 것을 당신도 알고 있고 또 그럴 마음도 먹고 계신다는 뜻이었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영적 대화 중에 눈물을 흘리시거나 힘들다는 말씀은 직접적으로 하지 않으셨지만 이 생에서 당신이 꿈꾸던 노후를 보내지 못한 아쉬움만은 감추질 못하셨습니다. 아마도 노후에 대한 계획이나 소망들이 있으셨던 것 같아 보입니다. 돌아가신 후 생일상을 잘 받으셨는지를 여쭤보았더니 아직은 배가 안 고프니 괜찮다고 하시면서 밥을 안 먹어도 배가 고프지 않은 시절이 있었어요. 그리고는 단어로 생선, 갈치 한 토막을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은 나중에 어머니 제사상에 올려드리면 좋을 듯합니다. 했더니 따님은 엄마와의 영적 대화를 들으시고는 네, 엄마가 워낙 생선 종류를 좋아하셨어요 하시면서 엄마가 돌아가시고 여유가 안 돼서 기도도 못 해드린 것이 너무 미안했는데 엄마가 지금 힘들게 지내는 건 아닌가요? 하시길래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혼들을 위한 기도는 영혼에게 큰 도움이 되는데요. 기도를 잘 해줘도 사후세계에서 이런저런 이유로 힘들어하는 영혼들도 있고 기도를 못 해드렸는데도 편안히 잘 지내시는 영혼들도 있기 때문에 그것은 영혼들 각자의 상태가 어떤가에 따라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먼저 떠난 반려견은 이미 다른 나라에 털이 거칠고 몸집이 작은 동물로 환생하여 아직 어미 품에 있는 새끼로 살고 있었고 몇 번의 생을 동물로 더 태어나서 살다가 인도 환생하여 따님인 사례자분과 가족으로 만나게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친정 어머니께서는 노후에 당신 나름대로 잘 지내보려고 했던 기대감이 컸기 때문에 아쉬움이 아직 남아 계시지만 힘들지 않은 곳에 계셨고 얼마 후에는 더 좋은 곳으로 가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했더니 엄마가 여행하는 거 참 좋아했었어요. 아빠 돌아가시고 이제는 자유롭고 편하게 살아보겠다고 너무 좋아했었는데 금방 떠나게 돼서 많이 아쉬운 게 맞을 거예요. 실은 얼마 전 제 꿈에 엄마가 보였었는데 너무 환하게 웃고 있더라고요. 그 모습이 정말 편안해 보였었는데 진짜 잘 계신다니 너무 다행이에요. 그리고 저희 애가 동물로 환생했다고 하셨는데 혹시 학대받는 동물로 태어나지는 않았는지 또 앞으로도 그렇지는 않을지 걱정이 되어 하시길래 제가 보았을 때 현재 야생의 동물로 태어나 있고 앞으로도 학대를 받으면서 살지는 않을 걸로 보입니다. 했더니 너무 다행이라고 하셨습니다. 오늘은 생을 마감하신 친정 엄마와 반려견의 사후세계를 보았던 상담 사례를 전해드렸습니다. 다해보살이었습니다.